A는 3,0이고 B는 0,3이래. 여기 어딘가 A가 있고요. B는 여기 어딘가 있을 겁니다. 근데 저 관계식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어요. AP 대 BP가 1대 2다라고 했습니다. AP 대 BP가 1대 2면 뭐 이런 점 예상할 수 있죠. 이런 데 P가 있으면 되지. 근데 이건 내분점일 때 하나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어딘가도 있을 거예요. 1대 2가 되는 점. 그걸 정확하게 그냥 자취로 한번 구해볼게. 자, 그럼 P점을 제가 x, y라고 할게요. 그럼 이 비례식은 결국 정리해 놓으면 BP가 2AP랑 같겠지? 맞습니까? 자, 그럼 BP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x제곱 플러스 y-3의 제곱이 되겠고, 그 다음에 2 곱하기 AP는 3,0부터 저기까지 거리니까 자, 이렇게 되겠죠. 양변 제곱할게요. 제곱하면 근호 날라가고 이렇게 되겠고, 얘는 4가 되겠고 근호 날라가고 자, 이렇게 되겠죠. 다 오른쪽으로 넘겨. 그럼 3x제곱 3y제곱 x1창 마이너스 24x 넘겼으니까 플러스 6y 넘겼으니까 27은 0. 자, 그럼 다 3으로 나눠주시면 제가 지금 원이 나오는 거 직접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이제 x-4의 제곱 빼기 16, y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 플러스 9 그대로 있고요. 뭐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거 넘기면 8이죠. 맞습니까? 네, 뭐 맞겠지. 자, PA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. 그럼 지금 P는 여기 위에 움직이는 거죠. 4, 마이너스 1을 중심으로 하고, 잠깐만, 4, 마이너스 1을 중심으로 한다고? 계산 잘못된 것 같은데? 아, 맞습니다. 네. 여기 어딘가 중심으로 하겠네요. 여기 어딘가 중심으로 하고 뭐 이렇게 그려지는 원이 될 것 같아.
오케이. 자, 그럼 삼각형 PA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AB는 지금 고정입니다. 이렇게 고정이에요. 이렇게 고정이고 P가 어디 있어야 넓이가 가장 크게 나올 거냐라고 하면 이 연장선을 이렇게 그려봤을 때 높이가 가장 멀리 있을 때 여기나 이 반대편에 P가 있을 때 이 삼각형이 넓이가 가장 크게 나오겠죠. 더 크게 나올 수는 없겠지. 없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 길이는 바로 구할 수 있고요. 3루트 2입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이죠. 지금 반지름을 2루트 2라고 구했지. 자, 이게 최대인 상황이죠. 이게 최대인 상황이니까 둘이 곱하고 2분의 1 하시면 되겠네. 답은 6 나오죠. 3번에 있고.